당신이 내게 노래하라 하면 내 가슴은 자부심으로 터질 듯 합니다. 당신의 얼굴을 올려다보면 내 눈에는 눈물이 맺힙니다. 내 삶 속 거칠고 부조화스러운 모든 것들이 한 곡조의 감미로운 화음으로 녹아듭니다. 그리고 당신을 향한 동경의 마음이 날개를 펼칩니다. 환희에 차서 바다 위를 나는 한 마리 새처럼 나는 압니다. 당신이 내 노래에 즐거움을 느끼는 것을 나는 압니다. 내가 오직 노래하는 자로서만 당신의 존재 앞에 다가갈 수 있음을. 활짝 편 내 노래 날개 끝으로 나는 당신의 발에 가 닿습니다. 전에는 가 닿으리라 갈망할 수도 없었던 그곳에 노래하는 기쁨에 젖어 나는 나 자신을 잊습니다. 그리고 나의 님인 당신을 벗이라 부릅니다. 어떻게 해야 한 방울의 물이 영원히 마르지 않을까? 바다에 던져지면 되느니.